아영이는 여기 몇 번째 왔지?
우리 만나 그때 한 번 하고 결혼해 임신을 그때도 한 번 하고 지금은 세 번째요.
어? 언니도 여기 처음 오는 거잖아, 그지?
굉장히 좋아요.
한국에 와서 절 간 적이 있나?
아니지.
친구들하고 안 가봤나?
안 가봤어.
어? 뭐 버섯인가? 어, 버섯이네. 버섯이 여기 있네?
야! 야! 야!
여기가 세조길 자연 관찰로. 이게 무슨 말이야?
김.
<laughs> 아, 시원하다.
여기가 계곡보다 더 시원한데.
아니지, 계곡은 물이 차갑잖아. 물이 차가웠잖아.
그 물만 하나 물에 들어가면 시원하니까 다른 그 위에 있으면 엄청 더워잖아.
어. 어?
안 그래? 근데 여기는 물 안 내려도 엄청 시원하거든?
어.
종.
옛날에 집에, 아, 베트남 이름도 종이야?
베트남도 종이요. 네, 종. 거기 동그동그동그. <laughs> 금용안이다.
하나, 둘.
서진아, 금용안 엄청 커.
응.
고마워요.
공룡아, 좋아?
네.
야, 언니한테 물어봐, 아영아. 언니 이거 뭐 같냐고.
언니도 약간의 버섯 비슷하라고. 그 다음에 우리 엄청 착하는 사람이요?
작은 사람?
네.
어, 난쟁이.
네, 그렇게 라고 비슷하라고.
개미! 개미도 여기 돌아다니네. 개미, 어떻게? 만져봐. 만져봐.
응.
만져봐.
아빠만 더.
서진 만져. <laughs> 서진 만져. 야야야. 어, 돌. 이리 와, 서진. 돌 하나 올리자. 아빠 이거 올릴까?
근데 이거 올릴까?
서진 이거 올릴 거야?
엄마도 얼른. 서진 엄마.
서진이 어디다 올리지?
다시 올릴까?
엄마도 여기 올렸어?
여기.
<laughs> 로또 1등 되게 해주세요.
<laughs>
응?
chắc nữa hả?
어, 서진이가 그렇게.
나 쉬할래.
시?
네.
저기 있다, 있다. 화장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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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장실. 다행이다. 빨리. 근처에 화장실이 있네.
엄마 했어.
좋아하라고.
어?
오늘 진짜 다는 좋아.
오늘 좋아?
응, 언니도 이렇게 뭐 공기에 좋아하고.
난 못 보대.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공기가 <laughs> <laughs>
날씨 좋아하니까? 날씨. 언니도 엄청 편해요, 마음에. 약간은 마음에 힘들잖아. 언니 전에 가면 그 마음에 가벼우거든?
드디어 왔다. 법주사.
법주사?
여기 절이야.
어, 법주사 전요?
법주사. 법주사.
법주사. 여기잖아.
법주사.
Hộp gì?
법주사.
Hộp sư
법.
<laughs>
bợp hả?
어.
우와. 언니 봤어?
와. Thấy không? Có không?
한국의 부처님. 언니 이렇게 큰 거 본 적 있어? 베트남 있을 때도?
Bà có bên Việt Nam có không? Có thấy chưa?
Bên Việt Nam thì đi núi thì mẹ Quan Âm, chứ trên nếu mà trên núi thì chưa.
아빠 청소네.
Có chưa? Có thấy ông Phật bự gì chưa?
Chưa. Mẹ Quan Âm thì cũng bự nhưng mà không bự bằng cái này.
처음 보는데. 그 사진 들어갈까? 여기 보낼까?
<gasps> 서진.
이거 봤어? 이쪽 해줘. gì có coi chưa? Có thấy chưa?
Chưa, bên mình nó làm nhỏ vậy nè, ở dưới ngàn thôi à, chứ đâu có bự gì.
봐봐.
여기 불 있지?
네.
서진 이거 후에서 끄면 안 돼. 알지?
네.
이렇게 쪼 하면 의미 어떻게요?
모르겠어. 오빠가 절을 안 다녀서 이걸 잘 모르겠어.
머리.
이게 분명히 뭐 이렇게 자기가 바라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이루게 해주는 걸 텐데 그걸 잘 모르겠네.
응. 응. 응.
오빠도 정확히.
아니, 혼자 기도하고 가라고. <laughs> 원래 마음에 속에서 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응, 응,
이모가 어딨어, 이모?
힘드는 거, 이야기하고 부처님을 같이 이야기하고요.
이모 어딨어?
응.
원래 다른 사람도 말아 못해도 있지, 마음에 속.
그래.
그래서 부처님을 같이 이야기할 거예요.
응. <laughs> 서진이 잘 놀아주네, 동생하고. 응?
동생도 서빈도 한번 해줘.
나 그만해.
그래. 아영아 가보자.
네.
저 문 닫는다.
Đóng cửa, tới giờ đóng cửa.
끝난 거야?
5 giờ mấy?
언니 안 봐도 돼?
응, 지금은 문 닫는.
아니 가서 옆에 가서 보면 되지. 안에 안 들어가고 옆에서.
응. 들어가면 천 안 가면 안 되니까.
응.
우리 천 사람.
아, 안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절을 해야 돼?
여기 안에
그냥
아,
들어갈래.
구경하면 안 돼.
아영아 이거 물 마셔도 되는 건가 봐.
Ừ.
이거 한 번씩 마실까?
Hai vợ chồng. Ê,
응.
한번 먹어봤다.
응, 줘, 아빠 줘.
생수보다 달라요, 달아요.
물이 맛이 똑같이 무슨 생선?
아니, 있어.
Không có nước suối của mình uống còn không bằng.
아빠는 이거.
있어. 틀리라고야. 오빠 몰라서 그래.
어, 연꿀빵.
양분.
응. 언니 맛 한번 보라고. 이거 한번 먹고 가자.
Ngồi đây ăn thử. Ngồi.
어?
나도 이거 했어.
Ăn. Ăn thử. <laughs> Lột ra luôn hả? Ừ.
네.
Cái này nhân nhân đỏ đỏ không?
Nó
응? 너도 입에 맞아? 응?
괜찮아.
맛있어? 무슨 맛인데?
딸라고 너무 딸라.
많이 달아?
먹어봐. 약간의 밥처럼.
Ủa sao nó thì nó không ăn.
서진아 맛있어?
네.
Màu
아이고 무서워. <laughs>
봐봐.
phải cái tay nhỏ một chút đẹp.
응?
내 사진인데 지금. <laughs> phải.
Thà không khóc gì đi còn không.
왜?
Khóc ra cái
여기다 놨어. 안 먹어?
아빠 먹어.
nó kêu cha.
하서진 마스크 하고
마스크 해. 안 돼.
빨리 마스크 해봐 서진.
미미 미미 입에 들어.
빨리 마스크 입에 들어가 맴미.
여기다. 야, chạy chạy chạy
빨리 마스크 써.
써, 안 써?
Ồ, gió mát lạnh luôn.
이거 봐.
Cả bàn tay nhiều nè.
아니 아까
Nãy nhất sống không đi nổi đâu.
응.
허리 많이 아파거든. 근데 전 들어가니까 <laughs> 허리 안 아파.
응.
Có vui đâu, bởi vì nó hỏi cảm giác làm sao.
<laughs> 말도 안 돼.
À, mà giờ nó lo nhất không à, phải tính nói á.
그거 있어. 그냥 안 아파니까 그런 걸 생각이 있어. 나 기도하라고 그렇게 되나 봐. 이렇게 했거든.
<laughs>
엄청 힘들어.
배고픈가 보네.
나 계속 이렇게 했는데. nhìn nè, tôi cứ vậy không là xong rồi nó cái gì.
응? 야, 배고파도 밥을 먹으면 어떡해, 멍청아.
Lạ thế. Đi chùa cái giờ lắm.
응? 하서윤!
Ok.
밥 먹으면, 야, 발을 먹으면 어떡해.
Nghĩ vậy.
Nó chỉ có hoa thôi, nếu mà nó có lá thì nó không có hoa, mà có hoa thì nó hết lá. Hoa này người ta kêu bằng hoa bỉ ngạn. Thấy không? Nè.
Cái này trong phim có con.
Có, sự tích có nè.
Nó màu đỏ nữa. Cái này màu hồng.
Ừ. Hoa này là hoa bỉ ngạn, cái này là con nhện nhện.
<laughs> Yêu hoa.
Ừ. Nhìn cây nè.
Ừ.
Nhìn cây suy nghĩ gì?
Ừ.
Nhìn cây này suy nghĩ gì?
Như một cái lâu đài vậy, hang động vậy.
Cái lâu đài gì? Hang động.
<laughs> Cái hang động vậy.
Nghĩ sao cái này cái lâu đài nha trời.
Hang động.
Cái này mà thoải mái, hai thằng này lớn tiếng đó, mình đi ăn uống này kia rồi về ha. Cái này hai thằng này ở đâu? Nó 조금 배고파는데.
아니, 이런 거 하나 먹어?
네, 싸게 드릴게요.
언니 거기
골라보세요.
뭐?
언니 이거
뭐?
호떡도 싸게 드리고 금방도. 네, 수고했어요.
어떤 거?
네.
언니.
핫도그?
핫도그요?
잘 어울리네. <laughs>
언니 이거.
빠이빠이.